아, 진짜. 빨리 와. 아, 진짜 대리님. 그 옷 뭐예요?
아, 뭐.
아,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?
내 피부는 소중해. 날이 너무 덥다.
피부 상태를 보시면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아요?
응? 아니, 지금 문제가 뭐냐면 나는 배달 영상을 찍으면 막 엄청 못된 사람들을 만나고 무시당하고, 그래서 내가 이제 돈으로 막 찍어 눌러버리는, 그렇게 해서 통쾌한 영상을 만들고 싶었거든. 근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착해. 잘해줘. 음료수도 주고 착해서 영상각이 안 나와.
근데 돈으로 어떻게 누르려고 했어요?
돈으로? 구독자들한테 돈 주고 그 가게 주문을 시킨 다음에 별점.
그 불법이요. 깜빵 가요, 대리님.
응?
대리님, 근데 이제 그럼 배달 그만하세요.
안 돼.
왜요?
일단 차트나 육아에서 벗어나서 완전히 머리를 식힐 시간이 필요해. 그리고 다른 일보다 배달의 가장 큰 장점이 뭔지 알아?
뭔데요?
친절하지 않아도 돼. 금융권에서 내가 10년 넘게 일하니까 이게 목소리랑 말투까지 다 그냥 친절함이 배어있더라고. 근데 이렇게 사람이랑 접촉할 일도 없고 얼굴도 가리고 이렇게 자유롭게 일하는 게 나한테 엄청나게 큰 일탈이랑 자유로운 느낌을 줘. 이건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. 그리고 신호위반이랑 과속을
대리님, 그거 다 불법이에요.
편집해, 편집해.
대리님, 그러면 돈 그렇게 벌면 어떤 기분이다 뭐 그런 게 있어요 혹시?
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, 근데 확실한 건 내 성향 자체가 뭘 하고 싶은 걸 해서 좋은 것보다는 하기 싫은 걸 안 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. 고급 아파트보다 그냥 대출이자 안 나가는 지금 집이 좋고, 해외여행 다니는 것보다 집 밖에 나갈 일 없는 게 더 좋고, 그런 게 내 기준에선 좀 경제적 자유 같아.
대리님 좀 히키코모리긴 하잖아요.
응? 아, 어쨌든 원래는 내가 처음 일할 때 조건이 절대 트레이딩 하지 않기, 트레이딩 하더라도 꼭 말하기 했잖아. 대신에 이제 급여는 내가 충분히 주고 있고. 안 하고 있는 건 맞지?
진짜 안 해요. 예전에 코인으로 까먹어가지고 100g 아직 멀었어요.
그렇게 지켜주기만 하면 돼.
근데 오늘 도대체 왜 부르신 거예요?
내가 이제 완전 완전 초보자들을 위해서 좀 designing한 트레이딩 전략이 있는데, 이게 지금 내가 했을 때는 문제가 없거든? 근데 이거를 내가 상담하면서 좀 이렇게 트레이딩 적용을 시켜봤는데 초보자가 해도 적용이 되는지 좀 확신이 안 서서, 그래서 이거 지금 내 계좌거든? 내 계좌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해서 한번 트레이딩을 해보고 손실이 나면 월급에서 깔게.
응? 네?